륜냥, 졸려? 네가 이렇게 얌전할 때가 다 있네. 륜냥이는 코를 만져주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 너의 그루밍을 너무나도 받고 싶었어, 진짜로. 어? 한 번도, 한 번도 너의 그루밍을 받아본 적이 없어. 아, 진짜, 야, 이러니까 얼마나 이쁘냐. 와, 천사야, 천사. 야, 그때까지 물러, 물, 물고 뜯고 맛보고 즐기던 너는 어디 갔어? 아이고, 졸려요. 음, 그래, 그래, 그래. 나도, 어? 네가 좋은 걸 어떡하냐? 어? 사람들이 다 부러워한다? 네가 좋아가지고. 발도 한번 만져볼까? 야, 발도 쉽게 내준다, 이제. 이게, 아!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러는 거 아니야. 다시 그루밍, 그루밍. 아! 그루밍. 그루밍. 알았어, 강요하지 않을게. 잘 자고, 우리 륜냥이. 무는 것도 살짝만 고쳐보자.